안녕!
안녕!
아롱다롱 TV의 아롱이
아롱다롱TV의 다롱이에요.
여러분, 오늘은 저희가 짜잔! 이렇게 큰 박스를 가지고 왔는데요. 바로 이 박스는 MLB에서 저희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.
오!
오늘 여기 안에 한번 뭐가 있는지 열어볼게요. 그러면
그러면 고고!
아롱다롱아,
네.
네!
선물이 지금 왔는데 여기 뭐가 들었는지 모르죠?
궁금해 죽겠어요. 근데 제가 볼 땐 두 개 왔던 것 같은데.
박스가 이렇게 큰 박스가 지금 두 개 왔거든요.
네. 오, 아롱이다롱이 거 두 개인가? 과연.
남자 박스, 여자 박스가 두 개가 있어서 제가 오늘 섞어서 주려고요.
오.
어?
섞어서. 남자 거든 여자 거든 자기가 갖게 된 거를 입거나 신거나 착용해보는 거 어때요?
신어야 돼.
아.
어때? 잘 고르면 되잖아요.
네.
네?
알았죠? 맨 끝에 착용샷 꼭 보여줘야 돼요.
네.
근데 만약에 제가 뭐 다롱이 거 골라서 찢어지면 어떡해요, 입었는데?
알았죠? 다롱이 수영복이 나올 수도 있겠죠?
오!
다롱이 수영복이 나온다면 입어야 돼요.
봐.
알았죠?
네.
안 걸리면 되죠?
그러면 되죠.
자, 가위바위보에서 먼저 한 명이 가지세요.
두 개예요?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누가 뭐였어?
아, 미안. 그걸 벗어야지 보이는구나.
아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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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떤 거?
저는 이거요.
자,
자, 자. 난 이걸.
이제 한번 열어봅시다.
안 내면 진.
자, 뭐예요?
아!
아!
왜요?
전 핑크색.
핑크 신발.
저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?
아, 230에 검정 신발. 자, 우선, 신발 뭐가 선택됐죠?
아, 둘이 서로 바뀌었어요.
바뀌었어.
자, 다롱이는 핑크 신발. 다롱이 오늘 그거 입고 학교 가요. 그거 신고.
근데 이거 안 들어가면 어떡해요?
그거는 아롱이의 목이죠.
누나 이거 <laughs> 꾸며줘도 괜찮지?
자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 하세요.
안 내면 먼저 고르기 가위가위보!
자, 엄마가 갖고 있는 순서 그대로 이번엔 뭘까요?
오!
어?
와, 진짜 예쁘다.
아,
새로 나온 건가 보다, 샌다.
저 이런 샌들 하나도 없어서 완전 필요했거든요.
와우.
저 이런 샌들 하나도 없어서 완전 필요했거든요.
예쁘다. 작년에 신고 올해 발이 또 커져가지고. 자, 다음 거. 이번에는 안대를 써주세요. 와, 진짜 예쁜 선물 진짜 많이 왔네. 누가 먼저 고를래요?
저요.
나 내가 양보한대요.
한 명 누가 양보할 사람 있어요?
제가 할게요.
아우!
그러면 아롱이 누나 먼저 하고.
아?
자, 손 치워주세요.
뭔가 비닐봉지 소리가 들리는데?
자, 아롱이 양쪽에 두 개 있는데 어떤 거 할래요?
네?
보지 마세요. 빨리 선택하세요.
나 이거 뭔가 저도 이거요.
전 이거요.
자, 열어보세요.
오!
처음으로 맞았네요.
오!
와, 이거 수영복인데 엄마 색깔 바뀔까봐.
수영복이에요?
뭐예요?
오! 수영복이요.
짜잔!
짜잔! 여러분 이거 해변가 가서 <laughs> 입어도 되고 수영장 가서 입어도 되고.
와, 진짜 예쁘다. 아롱이, 모자까지 있어요?
네. 네.
어?
아롱이는?
전부점, 오!
자, 이거는 선글라스예요.
와, 뭐. <laughs> 아롱아, 야하지도 않고 수영장 갔을 때, 해변 갔을 때
네. 맞아요.
맞아요. 왜 거기에 코를 대니?
너무 좋네. 치마바지네.
새거 냄새.
<laughs> 와, 예쁘다. 우리 8월에 어디 가죠?
다이아 페스티벌?
다이아 페스티벌 부산 가잖아요.
네.
거기서 멋지게 입어줘야겠다.
자, 여러분, 저 이거 찾았어요.
뭔데?
아, 여자는 좀 있어줘야죠. 그쵸?
네.
남자는
뭔데 이게?
아니, 만지면 안 돼.
있어요, 없어요?
뭔데요?
남자 있어요, 없어요?
엄마 찌찌?
네, 거기에 조금 이렇게 가려지게.
왜요?
있어요, 그런 게.
아, 그런 게 있어요.
몰라도요.
5학년부터 있는 게 있어요.
네. 요거는 그냥 쉬어가는 페이지.
어?
자, 티셔츠입니다.
둘 다 똑같잖아요!
네, 이거는 우리 남매룩을 또 해야죠.
짜잔.
예쁘죠? 완전 깔끔깔끔하고 색깔도 여름에 어울리는 시원한 색이에요.
네.
오!
둘이 딱 맞춰 입고 가면 예쁠. 그리고 이제 마지막.
다음.
자, 네, 마지막이에요.
벌써 마지막이야?
이거는 엄마도 케이스만 보고 뭔지 모르겠어요.
딱 봐도
잠깐! 한글 읽으면 안 돼요. 그냥 이렇게 세워놓으세요. 세워놓으세요.
이거 딱 봐도 그거잖아. 반쭈!
이거 팬티 같은 거 같아.
자, 이거 뭔지 맞히기.
저요!
20분 있을게요.
아롱, 아롱, 아롱.
저요!
엄마도 몰라요, 지금.
저요, 반쭈!
저도 팬티 같은데요.
팬티?
네.
팬티 보내주셨을까?
반쭈! 뜯어보자, 바로.
자, 1번 우리 그러면은 세 가지만 하자. 둘이 아이디어 돼.
팬티, 인형,
인형?
양말!
양말, 양말, 양말.
그러면 이렇게요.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오면 아롱다롱이가 이긴 거고, 안 나오면 엄마가 이긴 거라 오늘 나온 거 신어봐야 돼요.
네.
자, 뜯어봅시다.
네.
하나, 둘, 셋, 반쭈!
뭐야? 뭐야?
뭐지? 어! 여러분, 튜브가 나왔어요.
아, 튜브. 아, 캐릭터 올려있는 튜브네.
안녕하세요, 목도리 도마뱀이요.
<laughs> 이거 작은 건 뭐예요?
네, 목소리 좋아하면.
이거 공인 것 같아요, 공.
어? 예쁘다. 이거 사진 찍고 싶다. 화보같이 수영복 입고.
그러네. 어차피 우리가 졌다는 사실.
엄마가 이겼어요. 한번 입어봐야 되죠?
그러면 여러분들, 저희가 다음 주 일요일까지 입어서 인스타그램에 올릴게요.
아니다. 어차피 수영복은 똑바로 나왔고 티도 됐고 신발만 바뀌어서 나왔잖아요.
네.
신발은 뭐 바꿔 신기 별로 어렵지 않네요. 뭐야. 완전 귀엽다 진짜.
저희가 바로 페피입니다.
패션 피자, 페피.
<laughs> 패션 피자야.
<laughs> 자, 우리 진 건 진 거니까 우리 지금 밥 먹을 겸 촬영 가잖아요.
네.
네.
가서 다롱이는 핑크 신발, 아롱이는 검정 신발. 자, 작은 거 신어주세요.
여러분, 오늘 MLB에서 예쁜 선물 많이 많이 보내주셨는데요.
맞아요.
너무 예쁜 것 같고 여름을 엄청 재밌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너무 감사해요, MLB. Thank you very 감사.
<laughs> 여러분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
안녕. 여러분, 다이아 스튜디오 왔어요.
자, 뭐 신고 왔죠?
핑크 신고.
자, 누나 핑크 어때요? 일로 와보세요. 커요? 어때요?
커요.
예쁘네. 나름 남자 핑크 신어도 되겠는데요? 오늘 이거 신고 촬영하는 겁니까?
네.
진짜?
가죠.
다름이 신발 신었어요? 다름이 거 신었어요?
네. 밥 먹고 촬영 중이어서 조용히 해야 돼요.
맞아요. 괜찮죠?
엄지가 삐져나오는 거 빼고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벌칙 수행 완수.